안녕하세요. 김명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좀 발음하기 어려운 answer, answer 이 단어에 대해서 배워보시도록 할게요. 이 단어는 우선은 발음하기도 어렵고요. 다른 단어들보다 좀 난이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문장 안에 들어가도 이거를 제대로 연결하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answer 이 발음에 대해서 배워보시도록 하고요. 이 발음이 어떻게 읽혀져야지 제대로 잘 읽힐 수 있고, 그 다음에 첫 소리가 어떤 소리로 구성되어 있고 몇 개의 리듬을 갖고 있는지, 몇 개의 음절로 분리가 되는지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주어진 문장을 보면요. 대답은 yes입니다 라는 의미가 돼요. 우리가 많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대답은 yes입니다. 대답은 no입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yes는요, yes로 시작하면 돼요. 그래서 yes, yes 이렇게 하면 되고요. no는 no로 시작하시면 돼요. 그래서 no, no. 근데 이번 시간에는 yes 이걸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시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yes하고 no만 바꿔주시면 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이걸 연습하시면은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이 주어진 문장을 제가 한번 읽어보면요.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이렇게 읽어서요. 좀 더 속도 빨라지면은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이렇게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어요. 우선은 단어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The 이거는 모음 앞에 왔기 때문에 이거를 the로 안 읽고 the라고 원래 읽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 the와 the의 구분이 좀 모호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모음 앞에 오든 자음 앞에 오든 다 통일해서 the 이렇게 읽는 경우가 많고요. 이전에는 자음 앞에 오는 정관사 이 the 있죠. 이거는 그냥 the 이렇게 읽고요. 모음 앞에 오면은 the 이렇게 읽는 걸로 해놨었어요. 그런데 모음이나 자음이나 앞에 the와 the를 구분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우선은 구분해 놓으면은 우선은 불편하겠죠. 그죠? 구분을 정확히 해야 되니까 불편한데 the와 the의 발음상의 차이가 그렇게 크게 없다 보니까 이게 the로 요즘은 이렇게 the로 통일되고 있어요. 그래서 the로 읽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the answer, the answer 이렇게 읽으셔도 괜찮은데 기존대로 아직까지는 the 해가지고 the answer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여러분들한테 좀 더 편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the로 우선 하세요. 그래서 the answer, the answer 이렇게 하는 게 아직까지는 좀 더 정확한 규칙에 맞는 그런 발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단어만 읽을 때는 the 이렇게 장모음으로 읽어도 돼요. 원래 발음은 the, the, dic으로 시작해서 the, dick, e, the, the, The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이게 문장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좀 짧아져요. 그래서 단모음처럼 거의 읽히거든요. 그래서 the, the, the 요렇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는 stop sound K이기 때문에 이렇게 합쳐서 thick처럼 읽어주시면 돼요. 혀가 나오면 되죠. 그래서 thick, thick, thick 이렇게 읽어요. 그래야지 이거를 the answer 이렇게 읽을 수 있는데 이거를 D로 읽잖아요. 그러면 the answer 이렇게 돼요. 그래서 D로 읽으면은 D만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오는 answer 발음을요, answer 이렇게 시작 못하고요. The answer 하면서 answer가 돼요. 우리나라 말처럼 그냥 answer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thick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러면 the answer, the answer, the answer 이렇게 읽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D로 읽어보세요. 그러면 the answer 하면서 뒤에 나오는 answer 발음이 확 망가져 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뒤에 단어를 정확히 읽기 위해서 앞에 단어의 마무리를 굉장히 정확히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뒷단어가 뭐가 나온지를 생각해서 dick 해준 다음에 the answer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이게 익숙하게 되면은 나중에 일일이 생각하지 않으셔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dick 하고 읽게 돼요. D라고 읽으면 굉장히 어색하게 들려요. 여러분들도 어색하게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D 이렇게 안 하고요. dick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게 되니까 처음에는 이걸 의식하고 해주셔야 되고요. 그 익숙하게 되면 나중에는 the answer 하면서 dick 이게 돼요. 이렇게 안 되면은 뒤에 단어를 정확히 읽을 수 없기 때문에 이건 자연스럽게 되는 현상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자연스럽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생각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이거를 직접 넣어주셔야 되고요. dick, dick, dick 이렇게 해서 the answer, the answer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answer 이게 나왔죠. 에 발음 K로 나누고요. N에 있어서는 T고요. S에 있어서는 T고요. R에 있어서는 우시예요. 그래서 맨 첫 소리는 eg이죠. 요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소리는 at이 되고요. 세 번째 소리는 은 이렇게 되고요. 네 번째 소리는 섰 이렇게 되고요. R, ek, at, n, s, r 이렇게 되죠. ek, at, n, s, r 총 5개의 리듬, 5개의 음절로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ek, at, n, s, r 그래서 어떻게 돼요? Ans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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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swer 이렇게 발음돼요. 그래서 여기 뒤에 나오는 sir 이 발음 있죠, 그죠? Sir, sir 이 발음은 우리가 yes sir 할 때 하는 sir 이 발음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길이의 차이는 약간 있는데 sir 이렇게 하는 거는 장모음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sir, sir 그거의 단모음이라 생각하시면 되죠. 모음이. 그래서 ek, answer, ek, answer, ek, answer 이렇게요. 그래서 처음에 소리를 ek 요거만 잘 잡아도 ek, answer 이런 좋은 리듬이 만들어져요. 근데 이거를 n으로 시작하잖아. 그러면 answer, answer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발음 잘 못하는 거는 첫 소리가 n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요. 절대 n 안 해요. n으로 하시면 소리가 answer, answer 이렇게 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거를 ek 이렇게 하자 그러면 answer, answer 이거 하고요. answer, answer 하고 다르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answer 잠깐만 이렇게 발음하는 경우가 첫 소리를 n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첫 소리를 ek 이거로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answer, answer 이렇게요. 리듬감도 풍부해지고요. 단어 발음 전체가 리듬이 정확하게 분리가 돼서 다섯 개의 리듬이 정확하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act, answer, act, answer, act, answer, act, answer 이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다시 해볼까요? Act, answer, act, answer, act, answer, act, answer 이렇게요. Ac을 하면 그 다음에 첫 소리가 분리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at이 분리가 돼요. 그래서 act, at, answer 이게 자연스럽게 뚜두두두둑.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첫 단추를 잘 끼우면은 그 다음 단추부터는 자연스럽게 끼어진다고, 그죠? 근데 첫 단추를 잘 제대로 못 끼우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아무리 잘 끼우려 그래도 첫 단추 때문에 다 밀려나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첫 단추를 n으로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answer, answer 이렇게 돼요. 그런데 첫 단추를 ac로 하잖아요. 그러면 answer 이렇게 하면서 제대로 된 발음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 단어 첫 단추를 잘 끼우셔야 돼요. 첫 단추는 뭐예요? 첫 소리. 제가 알려드린 첫 소리. 그래서 act, answer, act, answer, act, answer 이렇게 발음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is 이거는 z에 썼던 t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It 두 번째 소리는 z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Is, is. 여러분들이 z 이거 z 이걸 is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 유성음은 단어 맨 뒤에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유성음의 그 성대 울리는 소리가 그 느낌이 많이 약화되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is 이렇게 절대 못 읽고요. Is, is 이렇게요. 거의 소리는 s에 가까운데 길이는 z에 남아있으면 돼요. 그래서 it is. 첫 소리는 it이에요. 그죠? 우리가 이거를 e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is 이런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 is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It is, it is. 확실히 리듬이 다르죠? Is 하고요. Is 하고 다르잖아요. 그래서 it is, it is, it is. 반드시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어떤 문장에서도 is, is 이렇게 읽으셔야지 is 하면 안 돼요. Is yes 이렇게 <laughs> 돼버려요. 그래서 절대 is yes 이러면 안 되고요. Is 이렇게 하셔야지 is yes, is yes, is yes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yes 이거는 ss 합산다는 t예요. 맨 처음 소리는 yes이 되고요. 그 다음에 s 이렇게 되죠. 그래서 첫 소리는 yes이에요. Yes, yet, yes, yet, yes, yet, yes 이렇게요. 근데 우리는 yes의 첫 소리를 뭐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라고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Yes 이렇게 돼요. 그죠? 아니면 yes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yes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yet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우선은 속도도 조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첫 음절의 리듬이 정확히 맞춰지기 때문에 이 단어 리듬을 정확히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yet, yes, yet, yes, Yet, yes. 실제 yet을 발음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Yet, yes, yet, yes, yet, yes. 이렇게요. 그러면은 네 개의 단어를 다 읽었어요. 문장을 어떻게 나눌까요? 우선은 문장을 나눠 읽는 규칙이 어떻게 된다 했어요? 주어 동사 나누고요. 그죠? 그 다음에 더 이상 끊어 읽는 포인트가 없어요. 두 개 두 개니까 더 이상 문제도 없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끊어 읽어요? 이렇게 끊어 읽죠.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이렇게 끊어 읽죠. 그죠? 주어 동사를 안 끊어 읽어요. 주어 동사를 붙이려고 자꾸만 하는데 절대 주어 동사 붙이지 마세요. The answer is yes. 이게 아니고요. 이 문장은 반드시 주어 동사를 나눠 주셔야 돼요. 그래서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이렇게요. 그래서 the answer 이거를 붙이고요. Is yes 요거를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이렇게 붙여주는 연습을 하고 여기를 분리시켜줘야 되는 거죠. 조동사를. 그 다음에 the answer is yes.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끌어있는 거 연습해 주신 다음에 이거를 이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요거를 가장 강하게 읽고요. The 가장 강하게 읽고 그 다음에 높이 읽으세요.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이렇게요. 그래서 the 이거를 강하고 높게 읽어야지 그 다음에 오는 단어들을 쭈르륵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the answer is yes. 이렇게. 그래서 대답은 yes입니다 라고 할 때는 the answer is yes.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대답은 no입니다 라고 할 때는 어떻게 돼요? The answer is no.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Yes, no, yes, no. 이렇게요. Yes는 첫 소리가 뭐예요? Yet, yes, yet, yes. No는 어떻게 돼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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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하시면 돼요. 먼저 끌어있는 거 정확히 연습하시고요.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이렇게 먼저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빨리 붙여서 똑같이 읽으신 상태에서 빨리 붙이면 돼요. 그래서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이렇게 여러분들이 붙여서 읽는 연습을 계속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실제 생활에 있어서 The answer is yes. The answer is yes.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